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워크북 일 분 컷 특강 십일 회차 이제 기본권으로 나갔어요. 기본권의 주체 파트는 거의 뭐 시험에서 거의 많이 나오는 파트죠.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가 많이 돼 있을 거니까 어, 시험에서 실제 시험에서는 이렇게 탁탁 치고 나갈 수 있어야 되죠. 예를 들어서 초기 배아 기본권 주체성 인정 안 된다. 지방자치단체의 경우에도 어떠한 경우에도 기본권 주체성 인정 안 된다 하면은 일단 두 개 제껴놓으면은 니은과 리을이 기본권 주체성 인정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삼 번이 답이고요. 불법 체류 중인 외국인이나 그런, 어, 불법 체류 중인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인간의 권리에 해당할 수 있는 기본권 같은 경우에 인정이 된다. 그다음 축협 중앙에는 공법인적인 성격도 있고 사법인적 성격도 있지만 사법인적 성격이 좀 본바탕이기 때문에 기본권 주체성 인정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칠십사 번 문제 보죠. 네. 우리 헌법은 법인의 기본권 향유 능력을 두는 명문의 규정은 없어요. 하지만 언론 출판의 자유 같은 거나 재산권 이런 것들은 이제 자유인에게 적용되는 기본권 규정이지만 성질상 법인에게도 누릴 수 있는 기본권은 당연히 법인에게도 적용이 된다. 맞는 지문. 이 번 법인도 여러분들 조심해야 되죠. 인격권, 특히 사회적 신용이나 명예 등의 주체가 될 수가 있어요. 맞고. 삼 번이 틀린 지문 같네요. 국립서울대학교는 이런 성격을 가지죠. 국립대학교인 서울대는 학생과의 관계에서는 공권력의 행사자라고 볼 수가 있는데 또 국가와의 관계에서는 기본권의 주체가 인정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대학의 자유라는 게 인정될 수 있기 때문이죠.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틀렸고. 사 번은 등기가 안 돼 있는 법인 아닌 사단 또는 재단이라도 대표자의 성함이 있고 독립된 사회적 조직체로 활동한다면은 우리가 법인 아닌 사단, 재단의 이름으로 등기는 안 됐지만 헌법소원을 청구할 수 있다 해서 이렇게 맞으니까 삼 번이 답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칠십오 번 일 번 정당은 아까 우리가 봤던 그 법인격 없는 사단, 그 등기가 안 된 법인, 법인으로 등기가 안 된 어, 사적 단체죠. 근데 여러분들 단순히 단 시민이나 국가기관 아니지만 중개적 기관이지만 기본적으로는 사적 결사체다. 그래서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 있어요. 음, 들렸죠? 그 다음에 초기 배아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생, 형성 중인 생명의 첫걸음을 떼었다고 볼 여지는 있지만 우리가 결국 기본권 주체성 부정된다. 이 국가의 보호무는 뭐 법률상 보호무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어요. 법률상의 보호무는 존재한다 이런 식으로 읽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번인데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어떠한 경우에도 여러분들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가 없어요. 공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공법인의 경우에 뭐 이런 단어들이 나온다면은 우리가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 있지만 공법인은 뭐 기본권의 주체가 될 여지가 없다 이런 식으로 해놨기 때문에 틀렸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뭐 어떠한 경우에도 기본권 주체가 될 수 없지만 공법인 같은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오 번은 대통령 같은 경우죠. 그래서 우리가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 맞는 지문이네. 큰일 날 뻔했네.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적인 지위도 있고 국가기관으로서의 지위도 있죠. 헌법기관으로서만 지위만 가진다. 이게 틀렸어요. 사적인 지위도 가진다. 이 경우에는 기본권 주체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왜 답이 안 보였냐라고 순간적으로 헷갈렸는데 틀렸고, 어, 이 번이 옳은 지문으로 답이 됩니다. 칠십육 번 기본권 보유 능력은 민법상의 권리 능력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경우는 하나만 생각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태아의 경우에는 헌법에서는 기본권 보유 능력이 인정이 되지만 민법상의 권리 능력은 사람이 태어난 때로부터 인정이 되는 게 원칙이거든요. 그 민법의 이제 삼 조에 여러분들이 몰라도 되지만 그런 규정이 있어요. 사람은 생존한 동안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돼요, 민법상. 그래서 태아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어, 민법상의 권리 능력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로 다를 수 있다. 맞고요. 입법자가 선거 연령을 십팔 세로 제한해 놨죠. 근데 여러분들 이것을 기본권을 못 가지게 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린 학생들이나 아니면 이제 미성년자, 청소년들도 기본권을 가지긴 해요. 정치에 참여할 기본권을 가지긴 하지만 행사를 못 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어, 입법자가 선거 연령을 제한한 것은 기본권의 행사 능력을 제한하는 것이다. 다음 삼 번 지문은 쉽죠. 생명권인데 우리가 기본권이며 태아에게도 주체성 인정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은 원칙을 물어보고 있어요. 공권력의 행사자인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그 다음에 국가 조직의 일부나 공법인은 우리가 원칙적으로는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 없다. 원칙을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또 맞는 질문이 되겠죠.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됩니다. 쉽죠? 칠십칠 번 여러분들 잘 읽어보세요. 우리 신체의 자유나 주거의 자유나 그 다음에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재판 청구권 이런 것들이 있죠. 성질상 인간의 권리다. 얘네들은 외국인에게도 기본권 주체성이 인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기본권들, 이런 기본권들은 이제 불법 체류 중인 외국인에게도 인정이 돼요. 그렇죠? 그래서 맞는 질문. 그 다음에 이 번. 자, 기본권 주체성의 인정 문제와 기본권 제한의 정도는 별개 문제이기 때문에 외국인에게 근로의 권리에 대한 기본권 주체성을 인정하긴 하지만 곧바로 우리 국민과 동일한 수준의 보장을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왜 그러냐면 이런 논리죠. 우리가 근로의 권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나누어지죠. 일할 자리에 대한 권리가 있고 일할 환경에 대한 권리도 있는데 조금 더 밑으로 가가지고 우리 국민 같은 경우에는 헌법상 기본권으로 둔 달 인정이 되죠. 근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일할 자리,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 달라고 외국인이 왜 우리나라에 청구를 해요? 그래서 외국인 같은 경우는 헌법상 기본권으로 인정이 안 되는데 일할 환경에 대한 권리는 인정이 되죠. 즉 외국인도 근로의 권리가 인정이 되긴 하지만 국민과 똑같이 인정이 된다는 것은 아니다. 이게 이제 이 번 지문이고요. 삼 번인데 참정권은 인간의 자유라기보다는 국민의 자유인 건 맞아요. 그러니까 국민의 권리죠. 외국인에게 인정이 안 되는 게 원칙인데 지방선거권은 법률상 권리로 외국인에게 선거권 인정이 됩니다. 이거 물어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삼 번이 틀린 지문이고요. 지방선거권은 법률상 권리로 인정이 된다. 다음 사 번 지문이 방금 이렇게 쭉 해가지고 요 내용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로의 권리 중에 건강한 작업환경, 일에 대한 정당한 보수, 합리적인 근로조건의 보장, 일할 환경에 대한 권리는 외국인에게 보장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연결시켜서 볼 수 있었어요. 삼 번이 답이 된다. 칠십팔 번 문제, 인간의 존엄과 가치 행복 추구권, 이것은 인간의 권리다. 외국인도 주체가 될 수가 있다. 맞고, 평등권이다. 인간의 권리이긴 하지만 우리나라 국민과 모든 상황에서 다 평등하게 대해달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성질상의 제한이나 상호주의에 따른 제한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삼 번 우리 아동과 청소년도 독자적인 인격체예요. 하지만 그의 인격권은 성인과 마찬가지로 별도로 이제 헌법 제십 조로 있어서 따로 보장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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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게 맞고, 그다음에 어, 전화가 왔네. 아버님한테 전화가 왔는데 일단 이거 찍고 전화 드려야 되겠어요. <laughs> 사 번 어, 정당은 <laughs> 권리 능력 없는 사단입니다. 그래서 기본권 주체성 인정이 돼요. 근데 성질상 단체에게 인정될 수 있는 기본권이어야 되죠. 그래서 미국산 쇠고기 수입을 할 때 이런 위생 조건에 대한 고시가 있는데 이 생명 신체에 대한 안전에 대한 기본권은 누구만 가질 수 있냐면 자연인만 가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법인이 생명이라는 걸 인정할 수도 없고 신체 뭐 몸이 아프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 미국산 쇠고기를 먹어서 병에 걸리거나 아플 수 있다고 쳐도 그건 이제 사람을 전제로 하는 것이지 우리가 이제 법인이나 단체에게 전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정당 같은 경우에는 기본권의 주체성 인정이 되긴 하지만 이런 기본권까지는 인정이 안 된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헌법소원심판을 청구할 수 없게 되겠죠. 사 번이 답이 되겠어요. 네, 그 다음 칠십구 번 문제. 음. 일 번은 이제 경찰 시험에서도 나왔던 판례죠. 우리가 공법상 재단법인인 방송문화진흥회가 최다 출자다, 최다 출자자다. 그래서 공법상 재단법인이 뭐 M이라는 방송사에 대해서 투자를 많이 한다 치자. 많이 한다 이렇게 치자. 마늘 다자예요, 한자예요.
그래도 여러분들 M 방송사는 별개로 방송의 자유라는 기본권의 주체를 인정할 수 있죠. 공법상의 의무를 부담하고 있지만 어, 언론의 자유 핵심 영역인 방송사업에서는 우리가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틀린 지문이고 이런 거 틀리면 안 되고요. 그 다음 이 번. 이천십팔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 기본계획에서 문제가 된 게 뭐냐면 이비에스를 많이 내겠대요. 이비에스와 연계해가지고 많이 내겠다 이건데, 이미 그 재수생분들은 성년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부모님이 대신 뭐 청구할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부모의 자녀교육권은 제한이 안 된다. 부모의 자녀교육권은 그 미성년자를 데리고 계신 부모님께 인정이 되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 삼 번인데 삼 번은 이거 보면 되죠. 지방자치단체는 뭐 평등권 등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 없다 그랬어요. 삼 번 틀렸고, 사 번. 자, 위헌 키워드인데 우리가 이제 언론사에 대해서 사과문 게재 명령을 했죠. 하지만 요거는 이제 출제 포인트가 뭐냐면 언론사인 법인도 인격권이 인정이 되죠. 그럼 침해가 돼요. 뭐 이런 게 나올 필요가 없습니다. 법인의 인격권을 과잉 제한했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거예요. 왜? 법인에게 인격권이 인정이 되는데 안 미안한데 미안하라고 강요하면 인격권의 제한 또는 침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헌법 원칙인 비례심사 할 수 있겠죠. 인격권 판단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니까 이 번이 답이 되겠다. 네. 다음 어, 여기 남아있네요. 여러분들 팔십 번 문제. 일 번도 여러분들 우리 경찰 시험에서 나왔죠. 학교 안전공제회죠. 공공단체지만 예외적으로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 있는 가능성 있죠. 이렇게 틀렸고. 다음 이 번. 무소속 국회의원으로서, 무소속 국회의원이라는 것은 이제 소수죠. 소수. 그래서 어떤 정당에 소속돼 있지 않은데, 교섭단체 소속이 뭐냐면 어떤 국회에서 어떤 정당 이십 명 이상의 국회의원을 가지고 있는 큰 정당이에요. 그러면 그 국회의원은 좀 권한을 많이 부여받을 수 있겠죠. 근데 그렇게 동등하게 대우받고 싶다 이건데, 이게 기본권의 주체로서 인정되는 게 아니죠. 그냥 국회의원의 지위에서 가지는 권한일 뿐이죠. 그래서 이 번 틀렸다. 삼 번. 기본권 능력을 가진 사람은 모두 기본권 주체가 되지만 기본권 주체가 모두 기본권 행사 능력을 가지는 것은 아니다. 이게 바로 우리 미성년자, 미성년자의 어, 선거권 또는 참정권을 생각하면 된다 그랬어요. 미성년자의 선거권은 우리가 보유는 하고 있지만 행사는 못하는 이 예시만 하나 잘 공부하면 된다 그랬죠. 사 번은 너무 쉽네요. 입국의 자유는 국민의 권리죠. 그러니까 우리 외국인에게는 인정되지 않는다 해서 삼 번이 답이 되겠다. 자, 그 다음 팔십일 번. 음, 일 번. 요건 이제 어떤 판례였냐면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있었을 때 김영란법이라는 게 있었어요. 김영란법이 이제 부정청탁 수수금지법이죠. 그래서 이제 기자, 언론인, 개인에게 어, 너 돈 받지 마라 수수 금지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의 입장에서 기본권 제한이 됐지만 혼자 싸우면 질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한국 기자협회가 있었어요. 기자협회가 야, 좀 대신 청구해 줘라. 되냐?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단체는 우리가 구성원의 권리구제를 위해 대신 헌법소심판을 청구한 경우에는 헌법소심판의 자기관련성 인정할 수 없다. 이게 맞는 지문이 돼요. 언론인 개인이 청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대신 청구를 못합니다. 기사협회를 대상으로 해서. 이 번 변호사 등록제도예요. 원래 이게 이제 국가의 공적인 행정 업무예요. 근데 이 대한변호사협회 이것을 우리가 권한을 준 거거든요. 그럼 대한변호사협회가 기본적으로는 사적 단체라고 보지만 변호사 등록에 관련해서는 공권력 행사의 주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대한변호사협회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등록 비용을 너무 과도하게 규정을 해 놓은 경우에는 이 갑이라는 변호사의 뭐를 기본권을, 아, 말해버렸네. 뭐를 제한할 수 있다? 기본권을 제한할 수도 있겠죠. 뭐 직업의 자유 이런 것들이 제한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번 맞고, 삼 번 지방자치단체장은 국가기관의 지위도 갖죠. 하지만 사적 지위도 가진다. 우리 대통령이랑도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주민소환 같은 경우가 인정이 되면은 그 지방자치단체장이 그 임기를 마치지 못하고 끌려 내려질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이제 자기 공무담임권이 침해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적 지위에서 기본권 주체성 인정이 되기 때문에 삼 번은 틀렸다. 사 번인데 뭐 학생도 자기의 능력과 적성, 그 다음에 개성에 맞는 학교를 자유롭게 선택할 권리를 가진다. 즉 학교 선택권 이런 것들을 가진다라는 것은 쉬운 지문이죠. 그래서 답은 삼 번. 다음에 팔십이 번 우리 기회균등의 원칙, 이런 평등권 이런 것들은 우리가 정당에 대해서도 보장이 된다. 이번에 농지개량조합이 틀렸네요. 여러분들 농지개량조합은 순수한 공법인 공적단체라 그랬죠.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 없다. 주택조합이나 직장의료보험조합 이것도 같이 공부하면 좋겠고요. 다음에 삼 번 우리 한국영화인협회 감독위원회는 독자적인 단체가 아니죠. 독자적인 결사체도 아니고 뭐 대표자의 정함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독자적으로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는 없다. 이렇게도 뭐 최근에 시험에서 나온 적이 있었고, 사 번은 이제 중복 지문이죠. 그래서 죄송한데 맞는 지문이고 있고요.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